진실한 고백이 있는 사람이 되어라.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자녀에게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는 언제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는 진실한 고백이 있는 사람이 될지어다. 우리 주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아니하시는 주님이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심을 잊지 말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는 늘 자신을 돌아보며 진실이 묻어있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지어다. 그리하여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을 늘 경험하는 삶이 될지어다. 죄를 솔직히 시인하지 않는 심령은 마귀가 가장 좋아한다는 것을 잊지 말며 위선으로 가득한 심령 또한 결국 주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음을 잊지 말지어다. 용서를 받을 줄 아는 자가 남도 용서할 수 있고 은총을 구할 줄 아는 자가 남에게도 은혜를 베풀 수 있음을 기억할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는 항상 주님 앞에서 진실이 묻어있는 고백의 삶이 되므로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더욱 알아가는 삶으로 인도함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자녀에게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는 언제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는 진실한 고백이 있는 사람이 될지어다. 우리 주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아니하시는 주님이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심을 잊지 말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는 늘 자신을 돌아보며 진실이 묻어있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지어다. 그리하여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을 늘 경험하는 삶이 될지어다. 죄를 솔직히 시인하지 않는 심령은 마귀가 가장 좋아한다는 것을 잊지 말며 위선으로 가득한 심령 또한 결국 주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음을 잊지 말지어다. 용서를 받을 줄 아는 자가 남도 용서할 수 있고 은총을 구할 줄 아는 자가 남에게도 은혜를 베풀 수 있음을 기억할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는 항상 주님 앞에서 진실이 묻어있는 고백의 삶이 되므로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더욱 알아가는 삶으로 인도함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